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강력 추천하는 베스트 5. 가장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실시간 최저가까지 한 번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도어락과 완벽 호환되는 카드 키 스티커형 4개 세트. 간편하게 부착하여 스마트 키 태그를 대신할 수 있어요. 편리함과 안전함을 동시에 누리세요. 지금 바로 10,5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RFID CUID 코인 스티커로 편리하게 Xbox를 위한 특별한 액세서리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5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애플 에어팟 4세대. 완벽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뛰어난 성능의 오른쪽 유닛 A3050과 철가루 스티커까지 포함된 특별한 구성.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반짝이는 스마일 데이지 디자인의 톡태그키 스티커로 현관 도어락을 더욱 산뜻하게 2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부착하여 편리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으세요. 1위입니다. 디지털 도어록 보안을 간편하게 RFID 원형 스티커 태그로 안전하게 문을 열어보세요. 13.56MHz 주파수로 호환성이 뛰어나며 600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